나도 힘없어. 너, 너 태미를 주느라 힘없어. <laughs> 되게 이따만해 이따만해 나왔어. <laughs> 아살라말레이쿰, uzbek life 러비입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지금 완전 완전 오래 기다리는 날 봤어요, 드디어. <laughs> 신났다. 드디어 도착했어요, 여러분. 야, 진짜 진짜 오래 기다리는 날 왔어요. 안에서 맙두나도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안녕. 뭐 하고 있었어?
자르고 있어.
알았어, 가자. 어, 여러분, 나 지금 이거 보여줄 거 있는데 잠깐만, 이거 찍고 열어봐.
일, 일단 물어보자.
단단.
Mehmonxonasidan spa saloniga tashrif buyurmoqda.
한 명 가는 줄 알았는데 나만 가는 줄 알았는데 두 명이래. 잘 됐다. <laughs> 알아서 물어봐.
알았어.
가자. 엘리베이터 이쪽이야. <laughs> 어, 여기 너무 이쁘지? 어? 아, 너무 이뻐.
내 층!
<laughs> 야, 너무 이쁘다. 이쁘게 나온다. 나 얼굴도 하얗게. 너 감, 감 잡잡해.
이거 오늘 화장 없어.
<laughs> 아, 너무 좋아. 떨려. <laughs> 여기 인테리어가 진짜 죽인다.
사모님들 어, 그 있는 그거 스파야? 아니면
바로 나 사모님이잖아. 어? <laughs> 오늘 저는 어?
그럼 나 아가씨야?
아하. <laughs>
아, 우리 마크로 얼굴이야. 너 마크로 모델이야. 네, 다 사람 없이.
맙두나고 오늘 화장 안 하네. 마크로 얼굴 아니에요. <laughs> 진짜 러비아는 진짜 사모님. <laughs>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빨리 가.
역시 고급스러운 냄새부터 들려.
이 남자들도 있구나.
Здравствуйте. 어? 남자. <laughs> 원래 남자들은 방에 들어가가지고 깜짝 놀랐어.
나도 깜짝.
울고 싶다. 인생에서 처음이야.
나도.
이 여자들은 어떻게 할지도 모르고. <laughs> 맙도 나는 구경 중. <laughs>
근데 우리한테 왜 안 줬어?
한번 물어보고 와봐. 너 잘하잖아.
너니?
와, 사우나 여기 있어?
사우나 여기 있어.
진짜?
응.
우와, 다시.
사우나 아니야?
아니, 그냥 어, 뜨겁지 않은데? 여긴가 봐. 아, 여기에, 여기, 어머, 어머, 뜨거워.
아, 뜨거워.
어머, 어머.
여기는?
샤워실.
그래?
어.
어.
<laughs> 운동 <laughs> 계속 가겠습니다. 이따 봐요.
어,
안, 안 부끄러워?
왜?
<laughs> 야,
사모님이니까 왜?
어, 여기 수영장 가는 중이야, 너는?
아, 가자. 어.
나는 운동해야 돼.
들어와.
혼자, 우리 혼자. 네, 우리 혼자야. 다, 우리 다 사는 것 같아. <laughs>
나 운전 안 할 거야.
너무 좋은데? <laughs> 어, 먼저 여러분, 하기 전에 구경부터 하겠습니다. 나 수영해봐.
왜요? 아니야, 지금?
응.
아니지. 어, 여기 사람 있어.
알았어. 신약 커. 아무튼 지금 거기서 그냥 셔틀가 가고 저는 <clears throat> 삼 층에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삼 층에 삼 층에 운동, 운동 있어가지고 근데 혼자 가는 거는 좀 부끄럽네요. 여기가 와, 진짜 괜찮다. 다양한 거 다 있고 이런 것도 다 있고 와, 너무 좋다. 너무 어. 이제 수영하자. 갑시다. 어, 탐나는 거 보여요? 또 월요일부터 또 월요일부터 또 저는 피트니스 센터 갈 거예요. 운동장. <laughs> 혼자 뭐 하고 있어? 나도 수영하자.
옷 벗어 와.
어?
옷 벗어 와, 빨리.
알았어. 오빠, 우리 지금 힐튼이에요. 힐튼이야. 그래도 오빠는 안 잊었어. 오빠 왔으면 좋, 좋, 좋았을 텐데. 같이 왔었으면. 운동장도 있고, 스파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음, 좋아?
사랑해. 네. 또 오빠랑 또 왔을 때 너무 좋아할 것 같아. 불쌍한 오빠. 괜찮아? 오빠는 <laughs> 한국 찜질방 갔다 왔는데 뭐 <laughs> 하나도 안 불쌍해 오빠. 미안해. <laughs> 이제 저는 안에서 수영복 입고 이제 갈 거예요. 수건 챙기고. 오, 진짜 좋다. 만약에 엄마도 수술 안 했으면 엄마랑 같이 왔을 텐데.
그럼 나 갈까?
<laughs> 벌써 늦었어.
엄마 들어갈까?
벌써 늦었어. 그래서 빨리빨리 해. 재밌어. 즐겨 빨리. 즐기라고. 오늘 사모님이야. 우리 로비야 돼. 마크나 돼. <laughs>
내가 계속 사모님이잖아.
이쁜 척 하지 마.
화장도 없, 아, 화장도 없어서 이쁜 척도 뭐야.
아? 이쁜 척 하지 마. 아직 멀었어요. 이제 우리는 사우나 갈 거예요. 태밀 거예요. 내가 태미는 거 갖고 왔거든요. 한국 스타일. 지금 사우나 들어갔다 오면 완전 완전 아줌마 돼. <laughs> 이따 봐. 한국 거 Made in Korea. 이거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이제 사우나 꼭 들어갈 거예요.
가자.
네, 갑시다. 좋지? 응?
좋아.
좋아? 아이, 아기 같아. <laughs> 너무 좋아, 여기.
내가 이런 거 처음 배웠어요.
어. 처음이야? 나 한국에서 가봤지?
한국에도 있어?
어. 여기는 밖에는 완전 겨울이고. <laughs> 맙두나한테 이 대맛은 보여줬습니다. 어때, 맙두나? 이리 와봐. 어디 도망가? 좋지? 응? 이 맛은 어때요?
좋아.
좋아?
나한테도 하나 줘.
응, 알았어.
어, 있어?
아니, 오빠가 갖고 오면 돼, 하나.
가자.
이거 대, 최고예요. 이거, 이거 없었으면 후회할 거예요. 내가 그래서 챙기고 왔지. 진짜 좋지? 힘이 벌써 빠졌어요. 대 밀었으니까.
나랑 같이 와서 재밌지? 혼자 오면 재미없지.
재밌어. 근데 나랑 같이 오는 게 재밌지. 솔직히 말해봐.
아니거든?
솔직히 말해봐, 진짜.
뜨거 없어도 내가 혼자 어때?
응. 웃기지 마. 두바이에서 심심해 죽겠다며. <laughs>
힐튼 너무 비싸요.
응.
우즈베키스탄에 아, 사모님들이 오고 있는 그거 스파예요.
응. 여기는 네, 맞아요.
그리고 러비아시 와서 어 부자 사람들이 많어.
부자들만 올 수 있고.
그리고 러비아시 보세요. <laughs> 이거 뭔지 아세요? 버스 티켓.
아, 진짜 치워, 치워. <laughs> 빨리 버려. 야, 씨씨티비 있어.
버스 티켓.
<laughs> 풀 쏠까?
어? 여기 있을 거야?
사십. 아, 진짜 네 시간 놀았네. <laughs> 집에 가기 싫어요. 근데 너무 배가 고파요. 쉴 때는 밥 먹을 수가 없어. 너무 비싸서. <laughs> 밖에 나가서 먹을 거예요. 이제 우리는 집에 갈 거예요. <laughs> 다 수영도 하고 찜질, 어, 사우나도 들어가고 대도 밀고 다 했고 이제 너무 피곤해요. 맙돈한테 피곤한가 봐. 힘들어?
어.
나도 힘없어.
그리고 신발
너, 너 태 밀어주느라 힘없어. <laughs> 되게 이따만해 이따만해 나왔어. <laughs> 완벽해. 오늘 하루가 완벽했어요. 밥 먹으러 가.
밥 사줄 거예요?
응?
밥 사주면 가자.
응? 가기 싫다. 여기서 자고 싶어. 음.
밥 먹으러 가자마자.
그럼?
다음에 또 봐요.
До свидания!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laughs> 야, 내가 사줬어. <laughs> 맛있게 먹어.
고마워요, 친구야. 요구르트가 크니까 다리 꺼지는 것도 크게 보여.
좋아? 응? 진짜? 할머니 어딨어?
요구르트! 여기를 꽂아줄게요. 이제 이 요구르트들을